자, 현재 랭킹은 이십이 등이시고 전투력은 어, 똑같네. 레벨이랑 전투력 다 똑같습니다. 이십이 등. 지금 오만 전투력이 일 등이네, 센로그님. 자, 일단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칠십오 레벨에 삼만 오천 투력이시고요. 자, 무기는 팔짜리 푸서 창방패. 야, 이거 직접 띄우셨네. 자, 구짜리 검모토에다가 칠드배, 육 브로크 장갑, 보의 각반, 칠 푸서 신발, 이짜리 칼날 망토, 악세는 오, 이, 이, 성곤이 삼 강짜리, 패시 악세는 오 강짜리 세 개, 육 강짜리 세 개. 자, 세공도 일단은 공격력 이로 일단 띄워놓으셨고, 요 두 개는 이제 조금 더 올리신 다음에 하시려고 그런 것 같아요. 뭐 부적이랑 펜던트는 보강이 잘 뜨니까. 예, 여기는 미미로 일 섭이에요. 자, 현재 아바타는 아직 전설은 없으시고 오늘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탈 것도 아직 전설은 없으시고, 본주님도 지금 조금씩 과금을 하시면서 하시는 거죠? 아, 담이 품절남이시구나. 어, 과금 많이 하시네. 뭐 주간도 다 사시고 월간도 다 사셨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 야, 싹 샀네 스타터는. 어, 일단 기본적으로 과금력이 조금 있으신 우리 본주님이시고요. 자, 수집은 지금 이십팔 퍼센트. 자, 고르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지금 전설 도전이 음, 이틀째 도전하시고요. 이거는 이제 한 번만 더 도전하면은 이제 확정적으로 어, 영웅 탈 것 하나 받기 때문에, 어, 지금 탈 것이 시민 요트랑 문인, 뭐 문인은 쓸만하고 뭐 둘 다 그냥 쓸만은 하네. 일단 한번 일 티어 노려봅시다. 자, 일단은 무기 영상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전설 떴으면 좋겠다 우리 본주님. 아, 전설 떠가지고 지금 딱 전설이 뜨면은 삼만 오천이니까 삼만 한 육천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자, 하나만 나오면은 영웅 도전이 가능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요것도 장판 하나에다가, 어, 영웅 도전까지 깔끔하게 완성시켜놨고, 음, 한 개 부족하네. 이거는 굳이 합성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물어봐 놓고 합성하기.
여기에서 세 개가 딱 나와준다면은 가능하긴 한데 안 해도 돼요? 그래, 이거는 조금 더 모았다가 하자. 이게 수량이 몇 개 없을 때는 그냥 모았다가 나중에 한 바퀴 돌릴 거 나오시면은 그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두 개만 나와라, 희귀. 두 개만. 좋아. 좋아. 아, 좋아. 깔끔했다. 자, 영웅 도전 가능하고요, 이것도. 자, 마지막. 아, 아, 제발. 이거 업적을 못 챙긴다. 그러고 보니까 합성할 게 안 돼가지고. 자, 그러면은 아바타 먼저 재물 살포시 들어가고요. 그리고 무기영상 갔다가 마지막으로 전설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재물입니다. 아, 합성할 때 나갔다 오신다고? 오케이. 갔다 오셨을 때 우리 본주님 환하게 웃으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재물이다. 쓰리, 투, 원. 좋아. 일단은 첫 번째 재물 잘 들어갔고요. 자, 요거까지 재물 줄게요. 만약에 영웅 무기 영상이 세 개였다면은 어, 이거는 뜨는 게 좋은데 이거까지 재물 한번 넣고 전설 마지막 한번 가봅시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좋아. 자, 우리 본주님 나가셨습니까 벌써? 담배 피러 가셨나? 아, 제발 떠라 진짜. 아, 우리 본주님 여기 신서버에서 지금 하시는데 전설 아바타 딱 뜨면 얼마나 좋을까. 아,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아, 제발. 자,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우리 본주님 지금 굉장히 떨리셔가지고 긴장되셔가지고 지금 담배 한 대 피러 가셨는데, 아, 제발 떠라 진짜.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간다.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번쩍!
아우, 기가 막히다. 야, 우리 본주님 어디 가셨습니까? 경로에 베스트라 떴는데. 예? 우리 본주님 어디 가셨어? 일 티어 떴는데. 야, 기가 막혔다. 어떻게 요렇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숨겨놓을까? 어, 뭐야, 있었네. 아이고, 우리 에드워드 윈님 계셨구나. 야, 축하드립니다. 근데 우리 본주님이 그거 아니야? 발키리 아닙니까? 근데 발키리라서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오자마자 보셨습니까? 아우, 축하 축하. 아, 엑셀로 갈 거예요? 아, 그래 그래, 그럼 되지 뭐. 그래, 엑셀로 가면 되지 뭐. 아이, 베스텔라 좋지. 기가 막히지. 근데 이제 앞으로 본주님이 뭐 무기는 귀속이라서 천상 다시 이제 맞추긴 해야 되는데, 수집이 지금 금명이 십구. 잠깐만 한번 봐볼까? 하긴 지금 이 구간대는 충분히 바꿀만해. 이 구간대는 뭐 충분히 바꿀만 합니다. 근댐 어차피 똑같네. 근댐 십이, 원댐 십이. 어, 명중은 뭐 큰 차이 안 나고 조금만 올리면 되고. 어, 이 정도면은 무기만 딱 바꿔주고요. 그리고 문장. 어, 문장도 바꿔주긴 해야 돼. 문장이랑, 아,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 우리 본주님. 야, 철저하다, 철저해. 아, 무기도 있었네. 칠짜리 푸서 쌍도끼가. 야, 뭐야, 다 있는데? 아니, 다 있어. 무기도 있고 문장도 있고. 야, 이러면 뭐 그냥 바로 가면 되지. 이거 밖으로 살아있으니까 나중에 이걸로 이제 한번 노려가지고 나겔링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거 확장하면 됩니까? 그러면 기분 좋게 확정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야, 과연 전투력이 얼마나 더 올라갈지. 천삼백오십. 아, 아까 그거는 이제 발키리였을 때 그랬고, 어, 삼만 오천삼백이십삼 나오네. 아, 맞다. 악세, 악세. 아, 맞다, 맞다. 문장. 어, 이렇게 하면 삼만 오천오백까지 올라가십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어, 삼만 오천오백까지 올라가셨고요. 야, 몹이 녹네, 녹아. 어? 아우, 녹는다, 녹아.
지금 우리 본주님이 치명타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 어, 확실히 조금 잘 안 터지긴 해요, 치확이. 어, 치명타가 조금 잘 안 터지니까 여기서 치명타를 조금만 더 끌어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 야, 씨, 멋있다. 확실히 엑슬라가 손맛은 있어, 손맛은. 이거 본주님 이거 아이디 바꿔야 돼. 창은 방패. 이제 이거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쌍도끼인데. 야, 우리 본인 어쨌든 다시 한번, 아, 바꿀 예정입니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 들어가서 얼른 어, 즐겁게 게임 하시라고. 자, 말에다가 안전하게 주차해 놓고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멋있다. 기가 막힌다.